안녕하세요. 가능성을 즐기는 코딩 교육 잡스코딩입니다. 혹시 잡스코딩 시즌투가 시작된 걸 알고 계신가요? 완벽히 달라지고 새롭게 다가가는 넘버원 코딩 교육 잡스코딩, 잡스코딩 시즌투를 소개 합니다.
저는 코딩 교육에 관심도 많고 교육도 하고 싶은데 개설 비용이 부담돼요.
걱정 마세요. 잡스코딩은 초기 개설 비용 부담 없이 언플러그드, 이피엘, 메이커 등 백만 원대부터 다양하게 원하는 프로그램을 오픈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코딩 학원은 교구를 많이 필요로 하는 것 같던데.
걱정 마세요. 잡스코딩은 센터의 상황에 맞춰서 필요한 교구를 센터가 자율적으로 원하는 만큼 구매하시면 됩니다.
아이들이 매번 똑같은 것만 하다 보면 금방 질려하지 않을까요?
걱정 마세요. 잡스코딩은 스무 개의 코스가 메인 코스, 선택 코스로 나뉘어져 있기 때문에 센터가 필요로 하고 원하는 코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래도 아이들이 흥미를 잃지 않고 꾸준하게 학습하는 동기가 필요할 것 같아요.
걱정 마세요. 잡스코딩은 인조이 부스터를 활용하여 아이들의 가능성을 발견하고 공유하고 시상하여 아이들에게 성취감 향상과 동기를 부여하고 코딩 대회, 창의력 코딩 캠프를 운영하여 아이들의 성취를 이끌어줍니다.
음, 코딩 교육 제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걱정 마세요. 매월 열두 개 이상의 정기 교육이 진행되기 때문에 내가 부족하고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들은 얼마든지 본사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 센터는 초등학교 고학년이 많아서 언플러그드부터 시작하기에는 좀...
걱정 마세요. 잡스코딩은 언플러그드 없이 스크래치만으로 바로 개설 가능하고 스위프트 혹은 메이커로도 가능합니다.
방학 때만 특강으로 삼 개월 정도 해보고 싶은데 가능할까요?
걱정 마세요. 잡스코딩 선택 프로그램은 삼 개월 단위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특강 개설이 가능합니다.
아하, 역시 코딩 교육은 잡스코딩이네요. 혹시 더 소개해 주실 잡스코딩만의 차별화된 점이 있을까요?
미국에서 개발된 브레인 프로그램 브레인 에이치큐, 이스라엘에서 온 코딩 사고력 프로그램, 한 시간 코딩 체험까지 오직 잡스코딩에서 만날 수 있죠. 부담스러운 초기 개설 비용은 확 낮추고 센터 상황과 환경에 맞는 프로그램은 확 늘리고 아이들의 성취도는 확 높이는 잡스코딩 시즌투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